가위보.
야, 여거 한 번씩만 사용 가능해.
아, 졌다.
한 번씩.
아, 꺼져.
야,
야, 그거 하는 대신.
윤지 아빠 잠수한대. 윤지 아빠 잠수한대. 윤지 아빠. 위에 올라가서 앉아. 목 맞아. <laughs> 올라간다.
안 돼, 나 죽어.
<laughs>
3초, 3초, 3초.
오, 얼굴 담갔다.
어차피 그냥 들어가서 나올 거잖아.
아빠 죽을까봐 나오래.
야, 너 해, 얼른 해. 야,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, 어, 추워. 아니, 안 했어? 어, 추워.
준비.
하나, 둘.
하나, 둘, 셋, 2초야. 하나, 둘, 셋,
<laughs>
엄마, 이쪽으로 와야 돼, 이쪽으로. 오, 잘한다. 야, 잠수. 둘이만.
민지야, 아빠랑 같이 해서 누가 더 오래 있나 해봐.
싫어.
왜?